꼬미, 오늘은 일요일이니까 삼촌이 맛있는 거 줄게. 니 목이 쉬었구나. 왜 그래? 가자, 밥 먹으러. 뛰어라. 어디서 할 거냐 밥을. 응. 맘마. 잠 오면 자면 되지. 거기 앉아서 삼촌 그렇게 뚫어져라 쳐다봐. 삼촌 이제 청소할 거야, 자. 꼬미. 어, 사탕 줄게. 냥. 냥. 먹어라. 놀고 싶은 거야? 잠이 온 거야? 잠이 오니? 놀고 싶은 거니?
뭐 아무것도 없구만 뭘 보고 앉았어. <laughs> 강아지냐 꼬리를 그렇게 흔들게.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아유, 그렇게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꼬미 벌레 있네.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아니, 여기 벌레 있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벌레 있잖아. 잡아. 여기 올라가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이제 벌레 올라가는 거 잡아줘. 에이, 좀 잡아주지. 아이고, 깼어. 미안. 꼬미 자.